최근 몇 년 동안 오퍼 받았던 학생들을 좀 정리를 해봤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SAUK 송 팀장입니다.
김 실장입니다.
네.
어느새 5월이에요.
맞아요.
이 시점에는 저희가 항상 유카스 클리어링을 소개하고 있어요.
유카스 클리어링은 점수가 안 나와서 그렇다기보다는 너무 점수를 잘 받은 거야. 그런 친구한테도 기회가 될 수 있죠. 유카스 클리어링은요, 추가 합격입니다. 추가 지원을 통해서 조금 더 상향 지원을 해보고 싶은 학생들한테 기회가 있는 거고요. 공식 시작일은 7월 5일 수요일이네요. 올해는요. 일부 대학교 국제학생 전형부터 시작됩니다. 본격적으로는 바로 A레벨 성적이 발표되는 8월 17일 목요일입니다.
지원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온라인. 요즘은 대학교 홈페이지에서 클리어링 페이지를 따로 운영하는 학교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셰필드.
맞아요. 맨체스터도 그렇게 했잖아요.
맞습니다. 두 번째로는 오프라인.
네.
전화 핫라인을 운영을 해서 담당자들이 전화를 받고 오퍼를 주고, 영국대학교 지원 마지막 기회잖아요. 유카스 클리어링이.
네. 네.
자주 하는 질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맞아요. 알쏭달쏭하죠.
갖고 있는 오퍼를 취소해야만 지원이 가능한가요?
이거죠.
삐.
와, 그건 너무 불안하죠. 현재 오퍼를 가진 상태에서 지원이 가능하죠.
맞습니다.
당연하죠.
조건부 오퍼로 클리어링을 지원할 수 있을까요? 삐. 클리어링 기간 동안에는 조건부로 오퍼가 나오지 않습니다. 최종 성적과 IELTS 점수를 미리 만들어 놓자. 클리어링 지원 시 바로 합격 여부를 알 수 있나요? 세모.
세모. 네.
왜냐하면 이거는 학생의 qualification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맞아요. A레벨과 IB 성적은 정말 직관적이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그냥 yes나 no나 줘요. 하지만 파운데이션은 대학교 부설이나 사설에서 하는 프로그램이잖아요. 그래서 학교에서 체크를 해야 됩니다.
맞아요. SAUK 클리어링 서포트 8월 17일.
네.
8월 17일 날 저희가 자정까지 일하는 이유는 이날 가장 많은 클리어링 자리가 오픈합니다.
SAUK 클리어링 서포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15명까지 저희가 서포트를 해드리고 있고요. 현재 5분 확정입니다. 8월 17일 자정까지 지원을 서포트 해드리고요. 8월 18일 금요일에는 저녁 9시까지 지원을 서포트 해드립니다. 오퍼 발급 그리고 비자 신청까지 당연히 서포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오퍼 받았던 학생들을 좀 정리를 해봤어요.
네. 네.
가장 많이 문의받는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맨체스터.
예.
맨체스터는 전화 연결하기가 가장 어려운 학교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셰필드. 저희가 예전에 코벤트리 오퍼를 갖고 있던 친구를 셰필드에 합격시켰습니다.
대단한 거 아닌가요?
맞아요. 자부심을 갖고 있어요.
네.
뭐 버밍엄 클리어링으로 입학한 친구는 오퍼가 아예 없었어요.
네.
그런데 그 친구를 클리어링을 통해서 오퍼를 받게 해줬죠. 제가 이번 달에 들어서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작년에 클리어링 오픈했나요? 재작년에는 오픈했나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네.
근데 사실 그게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맞아요.
왜냐하면 매년 달라져요.
맞아요. 매년 클리어링을 참여하는 학교와 전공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하지만 옥스포드, 캠브리지,
최상위. 네. 런던 정경대 아쉽지만 더럼, 임페리얼은 참여 안 합니다.
네, 언제부터 준비해야 될까요?
네, 최종 성적을 발표한 시점부터 준비하시면 안 되죠. 그 전부터 준비를 해야죠. 네, 필요한 것들을 미리미리 상담을 통해서 준비를 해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그 준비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물론 클리어링은 혼자 하셔도 좋지만 저희같이 매해 클리어링을 경험하고 있는 전문가한테 맡기면 조금 더 확실하고 안전하게 지원을 할 수 있겠죠.
아, 그럼요. 맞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7월, 8월에 클리어링으로 남은 자리, 클리어링으로 지원 가능한 약대, 경영 이런 또 콘텐츠를 찍겠죠? 자,
인기 있는 학과, 그럼 인기 있는 대학교는 항상 있으니까 그거 위주로 계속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더보기 하단에 저희 연락처 남겨놓겠습니다.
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해 드릴 거고요.
네.
오늘 콘텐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림 설정까지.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